안녕하십니까, 메이순 입니다. 제가 레데리 투 온라인 방송을 하면서 상당히 많이 받았던 질문이 레데리 투 살까 하는데 이거 사도 괜찮은 게임인가요? 라는 것입니다. 야, 너는 이 게임으로 방송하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사라고 하겠지 라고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겠지만 최대한 객관적이고 냉정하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Red Dead Redemption 투 확실히 잘 만든 게임인 것은 누가 뭐래도 확실합니다. 무려 지티에이 시리즈를 만든 락스타 게임인 것도 있고 정성이 팍팍 들어갔습니다. 모션도 굉장히 다양하고 각 캐릭터 대사도 많고 녹음도 많이 했고, 물론 그 덕분에 느릿느릿하게 진행되는 것도 있지만 느림의 미학이라고 포장해주고 싶네요. 아무튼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요즘 나오는 게임들을 통틀어서 가장 잘 만든 혹은 가장 정성이 많이 들어간 게임이면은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최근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레데리에 대한 불만은 바로 업데이트. 업데이트가 없어요. 새로운 컨텐츠가 안 나온다는 말입니다. 제가 방송할 때도 보면 오늘의 도전, 피브이피라기보다는 깽판치기 이런 것밖에 안 합니다. 왜냐하면 그 외 할 게 없어요. 아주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사지 말라는 건가요?
아니요, 사세요.
그게 뭔 개소린가요?
이 게임의 가격은 육만 육천 원. 할인할 때 사면 좀 더 싸게 살 수 있지만 어쨌든 본래 가격은 육만 육천 원입니다. 이 게임의 스토리 모드, 즉 싱글 플레이만 한다고 하더라도 육만 육천 원 이상의 값어치는 분명히 합니다. 업데이트를 외치는 분들은 온라인 버전을 하기 때문인데 사실상 업데이트가 일도 없다고 하더라도 육만 육천 원의 값어치는 이미 한 게임입니다. 그렇다고 락스타를 이렇게 무작정 띄워주면 안 되겠죠. 아무리 스토리만 하더라도 값어치는 한다고 하지만 어쨌든 온라인까지 같이 엮어서 팔아먹은 거잖아요. 그러면 신경을 많이 써줘야 하는데 그게 너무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컨텐츠가 느리게 나오고 업데이트를 해주는 것은 뭐 어려운 일이니까 오래 걸린다고 칩시다. 실제 지티에이 온라인의 경우에도 지금은 컨텐츠가 매우 많지만 처음 나오고 몇 년 동안은 별다른 컨텐츠가 없었습니다. 레데리도 지티에이처럼 습격과 같은 괜찮은 컨텐츠와 벌어들인 재화를 사용할 만한 것들이 생긴다면 훨씬 더 재미있는 온라인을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런데 결정적인 문제점이 무엇이냐? 이 락스타, 이 돌별들의 고질적인 문제점, 핵쟁이 해결을 안 해요. 그냥 단순한 무적, 동물 소환에서 어, 심한 것은 세션을 소환한다거나 다른 사람의 게임을 크래쉬 시켜버리는 핵까지, 이건 너무했다 싶은 핵들이 너무 많은데 이걸 해결을 안 합니다.
제가 직접 만들어서 락스타에게 보내준 영상이 있습니다. 그걸 보낸 지가 벌써 이 개월이 되어가는데도 해결된 게 없습니다. 그 영상에 완벽히 핵쟁이의 아이디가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그 아이디는 잘만 돌아다닙니다. 핵쟁이 아이디 하나 밴시키는 것조차 안 하고 있다는 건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런 루머들이 돌아다닙니다. 첫 번째, 레데리 온라인은 락스타 입장에서 돈이 안 돼서 업데이트도 안 하고 핵쟁이 조치도 안 하는 거다. 두 번째, 핵 만드는 회사에서 락스타에게 로비를 해놔가지고 락스타에서 일부러 안 잡고 있는 거다. 세 번째, 락스타에서는 이미 레데리를 버렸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업데이트인 것이다. 이런 루머가 돌아다닙니다. 어, 이런 루머들은 사실에 기반한 것일 수도 있고 그냥 감정적인 추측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락스타의 서비스에 불만이 있다는 반증이겠죠. 자, 이것으로 결론입니다. 사람의 취향마다 조금 갈리기는 하겠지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 게임을 사는 것 강력 추천드립니다. 투자한 돈 이상의 값어치를 분명히 하는 게임입니다. 진짜로요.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을 제작할 때 참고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 트리플 킬!